필 부동산 티비.
부산 강서구 대저 일동 신축 제조공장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백육십이 평이며 건축면적 칠십삼 평입니다. 공장 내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직원들의 출퇴근이 여유롭습니다. 건축물 주용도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이며 층고는 팔 점 오 미터입니다. 여기 제조공장은 도로와 마당이 접하여 더 넓은 마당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밝은 아침 기운과 주변 입지가 어우러져 있으며 앞으로의 미래가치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제조공장의 매매 금액은 아주 착한 모습이며 제조공장의 운영에 있어 조건이 무조건입니다. 부산 강서구 대저 일동 신축 제조공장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백육십이 평이며 건축면적 칠십삼 평입니다. 대지면적 기준 평당 매매가는 육백팔십만 원이며 공장 내 좋은 기운과 착한 가격은 또 다른 미래 수익의 조건입니다. 조건이 무조건인 제조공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늘 화이팅 하시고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